자, 육백칠십육 번입니다. 이 문제도 마찬가지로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푸는 문제가 되겠는데요. x세제곱의 계수가 일인 삼 차식이라고 하고 나한테 문제에서 이런 식을 줬네요. 자, 요건 무슨 소리냐면 f에다 알파를 넣었더니 이가 남아 이런 소리고, 얘는 알파를 f에다 집어넣은 값을 마이너스 이 하면 영이 된다 이 소리죠. 그쵸? 그러면 이 소리는 뭐냐? 에프엑스라는 식이 알파를 근으로 갖는다 이런 식이죠. 아, 여기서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식이라고 해줘야 되겠네. 그치? 자, 그럼 정리해보자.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식은 음, 엑스 마이너스 알파, 그리고 엑스 마이너스 베타, 그리고 엑스 마이너스 감마를 근으로 가져 요렇게 나온 식을 요 과정을 거쳐서 우리가 요렇게 바꿨어. 여기까지 괜찮겠어? 그리고 여기 있는 마이너스 이를 계산하는데 조금 번거로울 수 있으니까 요 이를 이렇게 해서 플러스 이로 좀 바꾸어 볼게요. 그럼 요 식은 어떻게 써질 거냐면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알파, 엑스 마이너스 베타, 엑스 마이너스 감마 플러스 이로 써질 거예요. 요거 곱셈 공식해서 풀어볼까? 그럼 x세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의 x제곱이 될 거고요. 그리고 플러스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x, 그 다음 세근의 곱인 마이너스 알파 베타 감마가 있을 수 있고 플러스 이 이렇게 따라 붙을 수 있을 거야. 식 정리해놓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 문제에서 나한테 무엇을 요구하고 있냐면 세근의 곱을 요구하고 있어요. 우리 세근의 곱은요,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어떻게 썼느냐면 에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비엑스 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디가 있었다. 그럼 여기서 세근의 알파 베타 감마 곱은 어떻게 구했냐면 너분의 넌데 부호 바꾼 수였어. A는 뭐야? x세제곱의 계수죠. 그럼 여기서 x세제곱의 계수는 일이 될 거고 d는 뭐야? 상수항이지. 그럼 여기서 상수항은 얘가 되는 거야. 그지? 근데 우리 문제에서 세근의 곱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는 일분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알파 베타 감마 플러스 이구나 이렇게 해석을 가능할 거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풀면 얘는 알파 베타 감마 빼기 이구나 이렇게 해석이 될 거야. 근데 우리 알파 베타 감마라는 값은 문제에서 오라고 줬거든요. 그 요를 오를 그럼 여기다가 숑 대입을 하면 오 마이너스 이가 되면서 삼, 원하는 값 삼을 구해낼 수 있는 거예요. 흐름 이해 가실까요? 흐름만 이해 가면 크게 까다롭지 않게 소화할 수 있는 문제가 될 것 같아. 자, 끝.